아, 그 큐하고, 그 큐하고, 지금 제가 도와드리는 큐하고를 이제 비교해 드릴게요. 자, 이 다리는 이렇게 하기로 했나요?
그러니까 다리는 그러니까 다 밀고 나갔을 때 엉덩이를 조금 조이기 위해서 조이을 때 편하신 발 포지션이 약간 turnout이라고 하셔서 무릎은 뒤, 발목 위에.
무릎은요? 그렇죠.
응.
네. 근데 무릎을 모으셔서 제가 물어본 거예요.
예, 예, 예.
자, 네, 그렇게 하기.
원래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여기 처음에 여기에 큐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무릎
네. 근데 어떻게 큐를 해보세요. 무릎을 이 상태로 유지하기 위한 큐를 해보세요.
무릎 사이에 어 <laughs>
그거 봐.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느끼는지 아세요?
요렇게 해야 될까?
예. 혹은 두 손을 쓰실 거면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가 뭐죠? 대에서 안에서 아래로 해요. 아래로.
저 약간 요렇게 하는데 안 돼.
그렇죠. 그래,
아, 되는 좋은 거요?
다른, 다른 느낌을 받아요. 어떤 느낌을 받냐면 치골에서 무릎까지의 그 내전근 있죠? 그 내전근을 수축하게 돼요.
이렇게 하면.
예.
그래서 요렇게.
아니요. 두 손을 댈 거면 이렇게 눌러서 아래로. 예.
네.
아니 이건데 왜 아래로 해?
약간 약간 사두를 늘리는 느낌?
예. 그러니까 아래, 아래로 제가 답만 드린다. 그러니까 눌러서 아래로 해. 눌러서 아래로. 예.
네.
아래로 해요. 자. 그러니까 선생님 이걸 유지하면서 하셔야 돼요. 눌러서 아래로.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두 개를 다 주는 거고, 이렇게 하면 눌러서 아래로니까 이쪽에도 이 큐를 같이 주는 거예요.
음,
예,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해보세요. 음, 눌러서, 아니, 거기 다르죠? <laughs> 예? 만지지 마시세요. 이러고 싶죠? 예, 만지는 것 같아요.
음.
다시, 다시. 제가, 제가 해볼게요. 아우, 제 손으로 알 수 없어. 선생님이 다시 해봐요. 선생님 손이에요?
쓸어 내려야 돼요.
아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만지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결절에다가 손끝으로 결절에다 대서 아래로. 그러니까 이 깊이가 있어야 돼요. 깊이 아래로. 네. 깊이 아래로. 네, 이렇게 하고 손 대고 있어요. 이제 깊이 아래로.
아, 깊이 있고.
네. 어, 너무 세요.
아,
깊이 아래로. 어, 깊이 아래로. 됐어요. 여기, 여기요. 여기. 네. 깊이 아래로. 자, 이제 아까 그 동작. 자. 네. 그렇지. 이제, 이제는 안 해도 돼요. 그렇지. 돌아왔죠. 여기서 지금 들어가야 돼요. 깊이 아래로. 그렇지.
그러니까 왜 무릎이 나가면 손을 떼도 되는 거예요.
떼도 되죠. 왜냐면 누르면은 그, 그 다음에 다른 큐가 돼요. 펴졌는데 누르면 어떻게 되죠? Hyperextension 해라 그 소리로 들어요, 이제. 그러니까 뭐예요? 무릎을 벌려라 소리가 아니에요. 중심 근육을 연결해라 라는 큐죠. 네.
자꾸 이렇게 약간 더, 음,
괜찮아요. 네. 왜냐면 발이 지금 turnout 됐죠. 그러니까 무릎이 당연히 그 각도가 맞아야 되죠. 네. 자, 그래서 돌아왔죠. 지금 잘하죠?
네네.
자, 됐어요? 이러면 이제 다리가 무릎을 폈을 때 큐를 줄게요. 자, 보세요. 아래에서 내려가다가 거의 이제 펴졌을 때 어떻게 해요? 일로 가. 이렇게 해줘요. 다시 가보세요. 다리를, 무릎을 펼 때 지금 일로 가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줬냐면
그럼 쓰고
눌러 닿아서 아래로 갔어요. 제 지금 손이 닿아서 아래로 갔어요. 펴지기 직전에 이렇게. 그러니까 hyperextension 안 하죠. 그 다음에 이제는 손이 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잘하면 냅둬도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이 몸 뒤쪽으로 손이 갔을 때 근육에다가 선생님이 손을 대, 댔잖아요. 예.
처음에 그러니까 힙에 힘주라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이렇게 해서 뒤로. 네.
예. 그 다음에 손이 옮겨갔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그 근육이 거기 있는데 그 근육에 손을 댄다고 그 근육을 쓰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근육 위에 있는 살이 닿으니까 다른 걸 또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딴, 딴. 여기서 피에스아이에스만 딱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돌아오고, 돌아올 때 여기 벌어지면 흉곽이죠. 그 다음에 딴, 딴 아래로 할 때, 네. 자, 근데, 그런데, 이, 이렇게 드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닿자마자 아래로 가야 돼요. 근데 피에스아이에스가 아니면 이제 다른 걸 느껴버리죠. 그래서 에이에스아이에스가 어딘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피에스아이에스로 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올 때 이렇게 약간 내리고.
네. 자, 이제 봐요. 위에서부터 척추를 다 내리는 거 해볼게요. 다 내리는 거. 예. 다다다. 그 이때가 특히 중요해요. 이 피에스아이에스를 아래로. 딴, 딴. 예. 흉곽이 벌, 벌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흉곽 모으라니까 무릎을 모으죠. 그래서 아까 여기서 시작하고 피에스아이에스. 자, 올라가 볼까요? 다다다다. 멈추고. 자, 여기서 봐요. 여기서 articulation. 다다다다. 예. 다시 흉곽 모으고, 흉곽 모으고, 다시 흉곽 모으고, 시작. 꼬리뼈부터 따다다다 올라가요. 네, 됐어요. 이제 carriage 밀지 마세요. 자, 이제 척추 다 내려보세요. 따다다다다다다다. 그러면 이 큐를 어떻게 알아듣는 거예요? 척추를 flexion extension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Lengthening 하면서 articulation 하는 것이 아니라, 제 말이 무슨 말씀인지 알아들으시겠어요?
지금 마지막에 한 건 척추 분절해서 내려왔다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아까 처음에 한 거는 이제 다리를 펴고 그거 됐잖아요. 이제 그 다음에 하는 건데 왜 척추 분절을 하는 거냐면 선생님의 지금 의도랑 같이 가는 건데 다른 동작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리 펴었다 접었다 하는 거는 지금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척추를 움직임으로써 지금 중심 근육이 연결이 안 된 거를 스스로한테 확인을 시키는 거예요. 흉곽이 벌어져 있다는 말은 그 척추가 뒤로 익스텐션 돼 있다는 거군요. 근데 선생님이 척추 익스텐션 하라고 한 적이 없죠. 없는데 그렇게 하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리 쪽의 큐는 아까 끝났고 지금은 척추를 articulation 하면서 이것도 필라테스 동작이니까 그걸 하면서 그 하지 말라 하라고 한 게 아닌데 다른 걸 하고 있는 걸 이제 확인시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articulation을 해볼게요. 네, 자, 해보세요. 자, carriage 살짝 열고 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척추만 articulation 이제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다 내려오고 이쯤 오면 벌써 이게 벌어져요. 왜, 왜 그럴까요? 닿는 것이 골반을 매트에 붙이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게 내려오다가 이게 드, 내려오다가 골반을 내리고 허리를 젖혀요. 그러니까 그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그다음에 피에스아이에스 눌러서 아래로 그래서 articulation을 시켜요. 그렇게 되면 articulate 하면서 올라가서 이제 다리 펴고 다리 펴고 자, 이제 여기서 따다다다 다 내려보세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내리고 다시 다리 굽히고 다시 골반 올라가고 다리 펴고 다시 따다다다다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근데 또 젖히죠, 여기서. 그래서 또 다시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리하고 척추 articulation하고 연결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제대로 했지만 척추가 안정이 안 되어 있는 거를 이제 위한 운동을 하는 거죠.
근데 지속적으로 지금 실수하는 건 뭐죠? 흉곽을 계속 열고 있어요. 그, 그거는 척추를 계속 익스텐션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계속 그냥 계속 여기를 잡아서.
예, 그 동작을 시킬 양이면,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선생님이 그렇게 하고 있는지 인지를 못하고 계셨단 말이에요. 근데 어차피 골반을 들면 골반 다음에 척추로 연결되잖아요. 그게 어울리는 동작인데 그거 할 때는 큐가 이렇게 이렇게 피에스아이에스 이렇게 연결되는 거다. 이 큐에 대한 설명을 드린 거예요.